자, 요거 아이디어 들어보면 어렵진 않아. 가보자. 일단 집합 B라고 하는 거는 내가 A도 그렇고 B도 그렇고 요 녀석의 부분 집합이야. 그렇기 때문에 X라고 하는 거는 X들의 집합인데 얘는 자연수기 때문에 X에다가 1, 2, 3, 4 넣었을 때 1, 2, 3, 4 이런 걸 넣었을 때 전체 집합에 속하려면은 내가 분모가 약분돼야 되니까 분자에도 5의 배수가 들어가야 돼. 아니? 그렇기 때문에 X에다가 5를 넣으면은 5가 튀어나올 거고 X에다 10을 넣으면 4가 튀어나올 거고. 맞니? 그렇기 때문에 5의 배수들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요 녀석은 5의 배수가 들어가니까 5, 10, 15, 20 이게 끝입니다. 25까지, 아 20까지. 20이 들어가면 2 들어가니까 다 문제 없겠지. 그래서 집합 B는 그냥 5의 배수인 50, 15, 20으로 끝났어. 그 다음 여기 봅시다. AK라고 하는 거는 X들의 모임이야. 근데 그 X는 어떤 녀석이냐면 X 곱하기 Y 빼기 K가 30을 만족하는 거야. 그러면 AK라고 하는 건 부분집합이니까 얘 자연수지. 그 다음 Y라고 하는 거는 전체 집합에서 뽑은 거니까 Y 자연수고 K도 자연수야. 그 얘기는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가 30이 되는 조합이니까 30의 약수의 순서상을 우리가 좀 생각해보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 1하고 30, 2, 15, 30, 5, 6, 6, 5, 그 다음에 13, 15, 2, 그 다음 31 요렇게만 생각해보면 되는 거야. 근데 집합 X들의 모임이니까 여기 있는 녀석들이 바로 AK에 들어가는 건데 30은 들어가면 안 돼, 기본적으로. 전체 집합 X에 들어갈 수 있는 건 1부터 20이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냥 고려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 다음 내가 Y라고 하는 거는 전체 집합에서 뽑은 거니까 기본적으로 Y는 20보다 작거나 같은 녀석이야. 그 얘기는 Y에서 자연수를 추가로 뺐기 때문에 그 녀석은 20 빼기 K보다 작거나 같을 거라고. 맞아? 20보다 작을 거라고, 요 녀석은. 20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에 30이 오는 포지션은 아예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야. 여기까지 되니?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K가 1이었다고 쳐봐. 예시 하나 봅시다. A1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K의 범위를 찾아줘야 돼. Y 빼기 1이 얼마까지야? 19까지 가능하다고. 19보다 작은 것들 다 가능해. 15도 가능하고 10도 가능하고 6도 가능하고 5도 가능하고 3도 가능하고 2도 가능하니까 AK라고 하는 건 2부터 15까지라는 거고 A1이라고 하는 건 2, 3, 5, 6, 10, 15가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하나만 더 적어볼게. 내가 예를 들어 A7이 됐다라고 하면 A7이라고 하는 건 y 빼기 7의 범위가 13까지만이야. 즉 y 빼기 7이 13까지만이니까 이게 안 돼. 그럼 이게 삭제됐고 얘는 10이라는 거 가능하지? 그 얘기는 2 제외하고 3부터 가능한 거니까 요 녀석은 3, 5, 6, 12, 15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하나만 더 적어볼게. 예를 들어 k에다가 12를 넣었어. A12를 봅시다. 그럼 y 빼기 12는 8보다 작거나 같지? 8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y 빼기 k가 8보다 큰 녀석은 버려줘야 돼. 얘도 버리고 얘도 버려야 돼. 얘부터 가능하지. 그 얘기는 5, 6, 10, 15를 선택해주는 거야. 5, 6, 10, 15. 어떤 느낌인지 알겠니? K값이 늘어가면서 K값이 커지면서 이 녀석의 범위가 점점 점점 줄어드니까 왼쪽 위에 있는 것들이 원소들이 위에서부터 하나씩 줄어드는 거야. AK에. 처음에는 2가 삭제됐고 3이 삭제됐고 5가 삭제됐고 단계적으로 삭제되겠지. 되니? 그리고 나서 내가 이 조건을 봐야 돼. AK 차집합 B가 1이다. 5의 배수를 빼달래. AK 중에서. 그럼 여기서 5의 배수 빼봐. 10, 15. 몇 개 남아있어? 현재 3개 남아있다고. 아, 그러면 안 되는구나. 여기서는 5, 10, 15 제거해줘. 몇 개 남아있어? 2개 남아있어. 아, 이게 K값이 커지면서 얘도 점점 줄어들는구나. 아니? 그러면 내가 여기서 미리 5의 배수를 제거해 봅시다. 15 제거하고 10 제거하고 5 제거하고. 그랬을 때 AK에서 B를 뺐을 때 남은 원소 이 1이라는 게 사실상 누구를 가리키냐면 6을 가리킨다는 거야. 6만 남도록 K값을 구해달라는 뜻이지. 그럼 6만 남는다는 뜻이 뭔 말이야? 내가 2도 삭제되고 3도 삭제되고까지를 원하는 거야. 얘는 삭제되든 말든 상관없어, AK에. 왜냐하면 어차피 AK 차집합 B를 했을 때 삭제될 녀석이니까. 그래서 나의 목표는 뭐다? 3이 삭제되는 시점을 찾는 거야. 3이 삭제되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6이 삭제돼 버리면 어떻게 돼? 문제가 되는 거지. 그거를 마감 처리해주면 된다고. 자, 그러면 3이 삭제될 때 여기 y 빼기 k가 10이 되는 경우를 보면 우리가 바운더리가 10이 되니까 k가 10인 걸 생각해 보면 돼. K가 10이 됐으면 y 빼기 10의 범위는 10 이하니까 10까지 가능하다고. 그러면 얘가 아직 살아있는 거야. 10일 때 안 된다는 뜻으로 이해해야 된다고. 3이 삭제되는 순간부터 원하니까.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는 k가 11일 때부터야. 즉 a 11일 때는 요 녀석의 범위가 9까지만 되니까 y 빼기 k의 범위가 9까지만 되니까 얘가 삭제돼서 가능하다고. 6만 남는 경우가. 그래서 11, 12 쭉쭉쭉쭉 되다가 언제부터 문제가 되냐면 요 녀석이 삭제되는 순간이 문제가 되는 거야. 그 직전까지 봐야 돼. 내가 k가 15일 때까지는 15일 때까지는 15니까 y 빼기 k가 5보다 작거나 같아서 아직 얘는 만족하는 거야. 즉 아직 살아있어. 근데 k가 16이 되는 순간부터 4까지만 되니까 얘도 삭제되겠지. 그때부터는 AK 차집합 B가 빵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K의 범위가 11부터 15까지 5개 가능하다. 이렇게 접근해 주는 거야. 오케이? 요거 많이 어려운 부분 맞아. 오케이? 왜 삭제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적어보면서 직접 체감해야 돼. 아, 이게 K값이 커짐에 따라서 K가 커지면 요 녀석이 점점 점점 작아진다고, 20보다. 얘가 작아지니까 y 빼기 k의 가능한 값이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여서 오른쪽이 작아지니까 왼쪽에 있는 AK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가 위에서부터 하나씩 삭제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뭐가 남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야. 요거 프린트에 수록돼 있고 22년에도 나왔고 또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아이디어로 완벽하게 이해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지금 20번 요거 완벽하게 영상 한 번 더 보고 이해한 다음에 오늘 테스트에 들어가 있는 거 오답 한번 해보시고, 똑같은 유형이 어차피 다 그냥 숫자만 살짝 바뀌어 있어. 그 다음에 B스텝에 들어가 있는 두 문제 또 풀어가지고 한 번에 네 문제, 다섯 문제를 다 해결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이 문제 유형을 파악할 수 있다고. 이해되셨나요? 토요일날 선생님 엠바고 교재에도 다른 문제, 다른 학교 기출로 또 더 넣어 놓을 거야. 왜냐면 문제가 정말 많아. 이거에 해당되는 유형이. 잘 나오는 유형이고 충분히 학교 선생님들이 군침 흘릴 만한 문제들이라고. 되니? 여기서 질문 여기까지. 이게 지금